안녕하십니까, 짹PD입니다. 오늘 날짜가 2023년 1월 1일이네요. 1월 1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이제 열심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잡은 주제는, 안녕하세요, 짹PD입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예고했던 것처럼 이제 다빈치 리졸브를 제가 시작했던 버전이 15버전이기 때문에 지금은 18버전이죠. 그래서 내용이 상당히 달라진 부분들이 많고, 그때 아는 것들과 지금 제가 아는 것들은 상당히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정확한 정보, 다빈치 리졸브를 좀 더 정확한 정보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처음으로 시작할 영상은 여러분들이 흥미있어 할 주제로 특별하게 선정을 해봤어요. 앞으로 차례대로 올려드릴 거지만, 그래서 처음으로 선택한 주제는 바로 화면 비율입니다. 이게 사실 영상을 한번 찍었어요. 영상을 찍고 이미 컷 편집이 거의 다 완료가 된 상태인데 잘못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잡설은 그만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예전에 제가 채널에서 영상 비율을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되게 잘못된 정보라기보다는 약간 편법으로 화면 비율을 바꾸는 방법이었는데, 지금 이 방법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아예 바꾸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편법이 아니라 그냥 정식적으로 출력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 끝나면 같이 한번 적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출력 설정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같이 일단 알고 가야 될 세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화면 비율, 이제 화면 비라고 하는 거는 대표적으로 4대3이 있고요. 그리고 16대9가 있고 21대9가 있어요. 근데 이제 뒤에가 이제 세로비인데, 이 세로비를 기준치 1로 잡는다고 하면은 각자 숫자가 1.33대 1, 1.77대 1, 그리고 2.35대 1이 돼요. 굳이 소수점을 표기하지 않는 이유가 일단 표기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정수, 이 정수들로 자리를 잡은 건데, 4대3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요즘에 뉴진스의 Ditto, Ditto 맞나요? Ditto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캠코더, 빈티지 캠코더로 찍는 장면들이 나와요. 이제 그 장면이 이제 4대3 비율이 되겠습니다. 4대3 같은 경우에는 되게 레트로한 느낌을 많이 주는, 빈티지한 느낌을 많이 주는 그런 화면이고, 현재는 일반적인 화면들에선 4대3 화면들은 많이 볼 수가 없죠. 자, 그리고 1.77대 1, 1.77대 1은 이제 16대 9예요. 16대 9인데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보는 Full HD 화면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화면이기 때문에 1.77대 1로 설정을 할 경우 그냥 일반적인 화면이라는 점. 자, 그리고 2.35대 1이 있어요. 2.35대 1이라고 하는 거는 시네마스코프 2.35대 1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쉽게 생각하면 그냥 영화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4:3의 화면을 16:9에서 본다고 하면은 좌우에 이제 검은색 letterbox가 생기는데 21:9 같은 경우에는 16:9의 화면에서 본다고 하면은 좌우가 아니라 상하에 검은색 letterbox가 생깁니다. 자, 그럼 2.35:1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약간 영화 같은 느낌을 주고 싶을 때 화면 비율을 그렇게 구성하기도 하고요. 대표적으로 게이밍 모니터가 21:9 모니터가 많이 채택이 되죠. 자, 그래서 제가 다른 채널에서 모니터 리뷰를 한 적이 있는데 삼성 오디세이 21:9 모니터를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모니터만 봐도 되게 좌우로 길쭉해서 영상 편집이나 게임 이런 걸 할 때 굉장히 편한 그런 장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사무적인 용도에서는 21:9 모니터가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이제 2:1 비율도 있어요. 2:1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시리즈, 이런 드라마 시리즈들이 대부분 2:1 비율을 채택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넷플릭스에서 많이 보셨던 드라마들이 대부분 2:1 비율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4:3, 16:9, 21:9, 1.33:1, 그리고 1.77:1, 그리고 2.35:1, 이 세 가지 비율이 모두 다빈치 리졸브 출력 설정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숫자들이 많아요. 1.33, 1.66, 1.77, 2:1, 1.85:1, 2.35, 2.39, 2.40 이렇게 출력 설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이해하고 이 세 가지 정도로만 변경을 해보셔도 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소수점을 설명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출력 설정에 친절하게 4:3, 16:9, 21:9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냥 소수점 표기 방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부분에서 어떤 비율이 많이 쓰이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다빈치 리졸브에서 설정을 해볼 건데 굉장히 쉬워요. 한 5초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 보여드리고 영상별 유튜브에 어떻게 올라가는지는 제가 아래 링크 남겨둘게요. 자, 이렇게 화면이 있죠. 이게 사실 컷 편집을 진짜 다 해놨는데 이렇게, 자, 왼쪽 상단에 타임라인 들어가시면요, 아래에 밑에서 두 번째 출력 blanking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출력하는데 여백을 어느 정도 남겨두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그런 말이겠죠. 자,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대로 1.33, 66, 77, 85, 2:1, 2.35, 2.39, 2.40 이렇게 있어요. 제가 설명드린 건 1.33, 4:3, 1.77 FHD, 그리고 2:1, 그리고 2.35:1 이렇게 있어요. 자, 1.77 눌러보면 변화가 없습니다. 이게 full HD 화면이기 때문에. 자, 근데 여러분들 2.35:1 하면요, 상하에 여백이 생기죠. 자, 그리고 1.33대 1 하면은 4대 3으로 잘리게 되죠. 굉장히 쉽죠. 자, 그래서 제가 내용 설명드린 거 이 토대로 해가지고 화면 설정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출력 비율별로 설정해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 하면은 그에 맞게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오랜만에 첫 번째 주제로 화면 비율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어요. 제가 이 다음 강의에도 이제 다빈치 리졸브 18 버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고 있는 현재 다빈치 리졸브에 대해서 알고 있는 현재 내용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쭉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강의 내용만 올라가지 않겠지만은 여러분들 다빈치 리졸브 이 영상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짹PD였습니다.